자, 왔습니다. 왔어요. 소식통이 왔어요. 자, 따끈하고 신선한 소식통이 왔어요. 자, 왔습니다. 왔어요. 소식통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전주시 도시재생센터입니다. 전주시 도시재생사업이 올해 구 년차를 맞이하게 됐는데 그간에 있었던 동네마다의 재생활동과 내용들을 전주 시민들과 공유하고자 이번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고, 앞으로 전주시 도시재생에 나아갈, 나아갈 방향을 전주 시민들과 공유하고 나누고자 우리 동네 소식통에 신청합니다.
자, 소식통이 왔습니다. 소식통 부르신 분, 아, 저기 계시는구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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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녕하세요. 어, 현장 분위기가 굉장히 분주하게 느껴지는데 어떤 일 때문에 부르셨나요?
예, 십이월 사일부터 십일까지 전주시의 구 년간의 도시재생 역사나 이야기를 담아내는 전시회와 포럼을 진행합니다.
음.
구 년간의 역사와 이야기를 네 가지 시선을 잡았고요. 그리고 재생에 대한 기억, 그리고 사업지가 여러 군데 있거든요. 이 여러 지역의 사업지를 연결하는 전체의 어떤 관조, 그리고 전주시의 도시 풍경을 마주하는 향유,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참여한 시민들이 느낀 것을 좀 담아내는 확산으로 전시가 준비되고 기획되고 있습니다.
전주시 도시재생의 구 년 역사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자리. 도시재생주간엔 도시가 품은 과거와 현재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첫 번째 존인데요.
네.
연결존이라고 해서 전주시에 총 열여덟 개 곳에 사업지가 있습니다.
음. 네.
이, 이 연한 회색 부분이 그 지금 재생사업을 이미 했거나 지금 하고 있는 지역을 표현한 거예요. 이 지역마다 특성이 있는데 대략 사십 년에서 오십 년 된 저층주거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령화된 지역이기도 해요.
음.
그렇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전주시의 역사나 이야기를 많이 담고 있는 지역이죠.
음. 음. 네.
그런 지역을 좀 주 무대로 해서 좀 활성화하는 계획을 삼고 있습니다.
네. 전주시 도시재생, 그것이 알고 싶다. 발빠른 리포터 이원준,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이번엔 도시재생의 현장으로 직접 찾아 나섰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오늘 그 전주시 도시재생 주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곳도 도시재생으로 만들어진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음.
여기는 이천십칠 년도에 전주시가 이 건물을 매입해서 리모델링을 통해 전주시 새활용센터 다시봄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성매매 업소로 활용됐던 그 공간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두었어요. 도시 재생 사업을 통해서 새활용이나 자원순환, 그다음에 시민분들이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낡은 도시에 새 숨을 불어넣는 이공이사 전주 도시재생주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